오늘 경건의 시간은 열왕기상 19장부터 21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계속해서 열왕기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열왕기라는 뜻에서 알 수 있듯이 오늘 본문 역시 왕들의 행적에 대해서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먼저 19장부터 20장의 말씀은 유다 왕 히스기야와 관련한 내용으로서 19장의 경우 히스기야와 앗수르 왕 산헤립에 대한 갈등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항복을 요구하는 편지를 보내자 히스기야는 그 편지를 하나님께 바치며 하나님께 간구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앗수르 왕 산헤립이 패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천사에 의해 앗수르 군대를 멸하시는 모습을 보이시고 계십니다. 20장의 경우 우리가 잘 아는 히스기야의 기도가 등장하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중병에 걸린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자 15년의 생명 연장을 약속하시면서 그 증거로 태양을 뒤로 10도 움직이시고 계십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히스기야는 이러한 은혜를 입고도 영적 안일함에 빠져서 잘못된 길을 선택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1장의 경우 이제 왕권이 바뀌어 므낫세가 왕위에 오르는 장면으로 시작하고 있는데, 그는 자신의 아버지 히스기야와는 달리 히스기야가 파괴했던 산당을 짓고 우상숭배의 길을 걸어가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므낫세 뒤를 이어서 왕위를 계승받은 아몬 역시 므낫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는 모습을 보이고 맙니다. 우리가 오늘 이러한 흐름을 가지고 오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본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방금 읽은 19장 그 말씀을 통하여서 19장 14절과 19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 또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 히스기야 왕은 위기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자신이 있는 유다를 당시 강대국이었던 앗수르가, 특히나 앗수르 왕 산헤립이 포위하고 공격하기 일보 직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이 왜 우리에게 유익이 될까요? 그것은 바로 고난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시선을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에서 광야를 경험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바라보지 못하면 우리는 그 광야의 순간을 온전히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40년간 광야의 생활을 할 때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와 그 도우심을 바라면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은혜로 하루하루를 살아갔습니다. 지금 히스기야 왕 역시 위기의 순간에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인생의 고난의 순간, 위기의 순간을 맞이했을 때 우리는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 없이는 우리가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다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받은 편지를 들고 간절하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간절한 부르짖음에 응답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19장 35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의 사자가 밤에 앗수르 진영에 들어가 군사 18만 5천 명을 공격하였고 아침에 보니까 그들이 송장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힘을 믿고 하나님을 조롱하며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앗수르에게 하나님께서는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모습으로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역시 세상 가운데 어려운 일, 고난의 순간을 맞이했을 때 좌절, 걱정, 염려, 고민에 매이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구하면서 오직 우리 하나님께 소망이 있음을 선포하며 나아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우리 인생 가운데 광야를 마주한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시선이 늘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혹시 지금 우리 가운데 걱정하고 고민하는 일이 있습니까? 어떠한 문제 가운데 가로막혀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더욱 하나님께 매어 달릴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베푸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 역시 고난의 뒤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영광을 기대하며 경험할 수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20장 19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피해야 할 행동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20장 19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나이다 하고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로 하니라. 아멘.
열왕기하 20장은 히스기야가 19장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이후 병에 걸린 이야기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 그 사실을 알리시고 히스기야에게 그의 삶을 정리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소식을 들은 히스기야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20장 2절의 말씀을 보시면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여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낯을 벽으로 향하였다는 뜻은 우리가 세상의 모든 관심을 접어두고 오직 하나님께 소망이 있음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만 간절하게 매어 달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히스기야의 믿음과 그 간절함을 보시고 그의 생명을 15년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은혜를 입은 것도 잠시 히스기야가 영적인 안일함에 빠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병에 나았다는 소식을 듣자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사신을 보내어 그에게 문안했습니다. 그러자 히스기야는 그의 마음 가운데 감동했는지 왕궁 이곳 저곳을 보여주었습니다. 심지어는 보여주지 말고 비밀로 해야 하는 것까지 다 보여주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모습을 보시며 히스기야에게 이 일로 유다가 바벨론의 멸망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들은 히스기야는 우리가 읽은 19절의 말씀으로 대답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읽은 개역개정에서는 이 히스기야의 대답의 의미와 어투가 제대로 느껴지진 않지만 다른 번역본을 보면 히스기야가 어떠한 말투로 또 어떠한 안일함을 가지고 있었는지 좀 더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20장 19절의 말씀을 새 번역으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말하였다. 예언자께서 전하여 준 주님의 말씀은 지당한 말씀입니다. 히스기야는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만이라도 평화와 안정이 계속된다면 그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생각하였다. 지금 다시 말해 히스기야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도 않고 자신이 왕위에 있는 동안에는 아무 일이 없으면 된 거 아니야? 이러한 생각을 하면서 이기적인 마음, 아니라는 생각을 품었다는 것입니다. 분명 이전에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하나님께 간절히 매어 달리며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히스기야였지만 영적으로 지금 둔감해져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도 못하고 오히려 콧방귀를 끼며 자신이 있는 동안에는 지금과 같은 평화와 안정이 계속될 것이라는 생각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세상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의 상황과 또 여러 가지의 환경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은혜를 잊고 또 영적인 눈과 귀가 어두워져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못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때 우리도 히스기야처럼 완전히 어두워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다면 우리 역시 잘못된 길을 계속 걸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의 끝은 더 큰 화와 멸망만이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정결한 마음을 가지고 영적으로 깨어 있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히스기야처럼 영적 교만의 길을 걷지 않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날마다 겸손함으로 영적으로 깨어 있어 하나님과 동행하며 형통한 복을 누릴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각자의 자리로 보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이와 같이 주님과 동행하는 복을 누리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매어달려서 하나님께 오직 소망을 두면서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